<laughs> 아이고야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먹브라더스 삼형제 중 첫째입니다.
둘째입니다.
막내 해째입니다.
자, 오늘 오랜만에 라면이네.
라면 배고프다.
그래. 감자를 좀 넣어가지고 감자라면 한번 만들어봤다. 한번 먹어보자.
감자 특집 언제까지고?
이거 뭐 한 달 내내 감자 아이가?
<laughs> 1년 내내 아니면 다행이네. 이제 풀라 하나. 뭐, 상당히 굵어지네.
이게
요리 준비할 때 비가 와가지고 부랴부랴 빨리 했는데 또 비가 그쳐버리네.
요새 계속 그렇네. 촬영 음식 만들 때는 비가 오고 촬영 들어가면 비가 치고.
빨리 먹어야 되겠다.
야, 비주얼은 있다.
감자라면이네. 국물 또 갈 시간이 없다. 먹자.
자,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.
먹어보자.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면발 좋네.
라면도 감자라면이지.
감자라면이가.
농심에서 나온 감자라면이 있더라고.
응, 감자라면에 감자까지 추가하고.
이 면발이 쫀득쫀득하지?
아, 맛있네.
면을 감자로 만들었나?
김치 먹으라 중간에 있다.
감자로 만들지 않았겠나?
면발이 좀 다르네.
이제 감자 안 질리나? <laughs>
아, 다른데?
지금 3회 연속 감자가.
3회 정도 감자 했네. 근데 지금 감자 먹으면 또 맛있대. 먹어봐.
<laughs>
어? 이건 너무 녹는데?
이거는 부위까지 안 그래.
아, 그랬구나. 아, 잘 먹히네. 응?
말이 없네. <laughs>
아, 맛있어. 말할 시간이 없다, 지금.
진정한 먹방은 맛없다면서. 아, 뜨거워.
야, 시간이 진짜 빨리 지나간다.
왜?
감자 언제 캘지, 언제 캐겠나. 근데 금세 감자 캐버리고.
뒤에도 이제 뭐 심어놨으면 이거 추수 언제 하겠나 싶으면 또 내일 모레면 또 추수하고.
뭐? 2, 3일밖에 안 됐는데 많이 자랐다. 응?
많이 자랐지?
응. 1cm 자랐네.
매주 다를 끼라.
그렇지. 요게 며칠 안 됐잖아, 이제. 한 4일, 3일밖에 안 됐잖아, 심은 지.
아, 나 라면 정말 오랜만에 먹는다, 이거. 라면을. 요즘 살이 좀 빠져가지고 라면 좀 많이 먹어졌네.
빠졌다고?
1kg 빠졌다.
6kg?
예?
1kg, 1kg.
에이, 빠진 게 아니지.
얼굴은 좀 빠진 것 같다.
나는 좀 빠진 거다, 지금. 댓글 보면 감자 안 파시냐고 그래 많이, 많이 물어보시대.
우리는 뭐 계약 재배라 가지고 팔 수 있는 그게 안 되잖아.
저희 집에도 감자 하나도 없습니다.
<laughs> 우리 먹을 거 좀 없지 뭐.
내 먹을 것도 없다, 나는. 지방도 없다.
그 계약을 해가지고 팔지를 못하잖아.
응.
계약 재배해가지고 못 파는 거라고 있는데.
못 파나? 아, 그런 건가?
못 팔지.
어. 아, 흑돼지가 까자로 많이 먹으면 되겠다. <laughs>
해뜨지가로 만나보면 되겠네.
까자로 드시든지. 아, 인터넷에 뭐 개진 감자로 치니까 검색 많이 되던데.
많이 되지.
주위에서 나온 감자들이 인터넷에 많이 파니까.
근데 검색해 보니까 스토어 들어가 보니까 막, 아, 비싸던데.
어. 음.
뭐 10kg에 막 4만원.
아, 비싸네요.
내가 뭐 좀 비싼데 봤는지 모르겠는데 비싸더라. 시세 그런지.
원래 작황이 안 좋아가지고 그 정도 해야 되겠나 싶다.
양이 좀 많이 적죠, 보네.
많이 줄었어.
아직은 뭐 농사 짓냐고 물어본 사람이 있던데.
아,
농사 희야만 농사 짓는 거야, 이가?
이제 넘어졌나?
농사 안 짓지.
농사 짓대. 일 제일 많이 도와주는 사람 농사 짓는 거야, 이가?
항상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이제 감자 심을 때, 캘 때, 그때 일손이 없으니까 또 음식이 배달이 안 되더라고, 이 동네가.
안 되나?
음식 배달이 안 되니까 아침에 뭐 컵라면 끓이고 그런 것도 일손이 없으니까 이제 뭐 내가 또 많이 도와줄 수는 없으니까 이제 그런 라면 끓여드리고 점심 차릴 때 좀 도와드리고 뭐 그 정도 하고 좀 일 남으면 감자 좀 줍고.
짜장면 배달 안 오나?
아, 여기는 안 되는가 봐.
안 되나?
저희들은 도시에 다 있습니다. 저희들 도시에서 일하고 시골은 한 번씩 도우러 오는 거지. 초등학교 때는 농사 짓잖아.
저는 진짜 우리가 <laughs>
일주일에 한 번씩 왔으니까. <laughs>
어릴 때 일을 너무 많이 했어.
그 정도면 뭐 주말 농장이지 뭐.
김치 크다.
감자 맛있네. 라면 끓일 때 뭐 넣어도.
라면에 넣으니까 색다릅네.
맛있네.
살살 녹는다 오늘은. 진짜 녹네.
녹네.
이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푹 삶아서 그런 거가.
그렇지.
김치 크네.
날씨가, 야, 이거 요리할 때만 해도 천둥번개 치고 비 오고 난리였는데 딱 촬영 들어가니까 햇빛 뜨네.
어차피 말고 돼.
뭐 시원한 거나 먹자. 오늘 없나?
시원한 거 물 줄까?
<laughs> 뭐 없나 오늘?
막걸리 없나?
뭐 하나 먹자, 막걸리. 먹자. 안 먹으면 안 되겠다. 이거 불로막걸리. 맛있겠다.
또 막,
대구의 특산물입니다, 이거.
원래 막걸리는 저번에 먹어봤지?
야, 이게 생닭이 아니네. 생닭이 아니네. 아, 글자가 이게 유통기간이 4월 15일까지 돼 있어가지고.
1년이네, 1년.
내년까지네.
내니까 나는 유통기간 지난 줄 알았다. 지금 6월달이니까. 이게 살균탁주네.
맞다, 맞다.
갑시다.
네, 한잔 하겠습니다.
생닭의 맛이 나네.
아하.
맛은 없어 부드럽네. 젊음을 마신다 적혔네.
생탁이 낫다.
생탁이 낫지. 나 생탁이라고 생각하고 샀는데.
신선한 맛이 없네. 신선한 맛이.
그냥 부드럽네.
그냥 블루에서도 이제 1년짜리 나쁘네. 이러면 이제 전국적으로 팔 수 있잖아. 기한이 기니까.
근데 살균 탁주는 잘 선호하지를 않을걸?
근데 아쉬우면 다 먹는다 없으면. 맛도 나쁘지 않은데?
맛도 부드럽고 괜찮네. 왠지 살균이라 그러니까 몸에 좀 덜 이로운 것 같은 느낌.
또 신선한 맛이 좀 들어있는 것 같아 그냥.
다음에 불러 뭐 생닭 한번 먹어보지 뭐. 아, 옆에 못 심는다. 아, 우리 촬영할 때 뒤에서 뭐 딱 심었으면 참 볼 거 많았겠다.
나도 멋있는 거 한 몇십 년 만에 보는데.
왜? 말이나.
우리 20대 접어들고는 농사 안 지었잖아.
맞다.
도와주러 안 하잖아 그때.
이 양기 봉구도 크게 많지는 않았잖아.
응, 짧았지.
옛날에 저 사람 안 타고 했는데.
농업이 이제 기계화 되고 좀 우리가 이제 엄마 아버지를 이제 덜 도와줬지. 응, 기계화 되고.
근데 아버지하고도 엄마도 뭐 우리 시골 사람은 아니잖아.
주말 농장 캐야 되나?
<laughs> 주말 농장 양이 많다.
어. <laughs>
그때는 우리한테 할아버지가 계셨으니까 그때 농사를 짓고 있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했고, 지금은 아버지가 뭐 퇴직하고 남는 시간 농사일로 뭐.
어른들 있긴 해. 아, 어르신들 시간이 많이 남아. 남는 시간이 아니고 많이 남을 때 계속 농사 짓잖아.
농사도 재밌으리만 재밌을 것 같아. 감자도 3개월마다 하니까 다 끝나쁘네.
엄마 힘들었을 거야, 엄마하고 아버지하고.
힘들었지.
뭔가 2% 부족한 맛이다.
좀 싱겁게 생겼네.
살균이.
이거 생태 이렇게 해서 내가 몰랐을 건데. <laughs>
아니, 날짜를 보니까 4월 15일까지 됐는 거야. 지금이 6월달인데 뭐 잘못 샀나? 유통기간 지나는 거 샀나? 그런 생각 들어가지고.
그래.
보니까 2024년도네.
만든 날짜는 안 오나? 제조 날짜.
대개 1년이니까 4월 16일로 만들었겠지.
어우, 너무 덥네요.
야, 이 나이 들어보니까 금방 쫀다.
어, 그러게. 국물이 다 어디 갔노? 누가 국물 다 먹노?
수도공이 이리 있으니까요. 정발이 빠르네.
그래.
응?
저 들어놔,
감자볶음면, 감자볶음면.
우 들어가라.
다 먹었네. 날씨가 정말 변덕이 심하다. 오늘도 비 맞으면서 라면 먹을까 했는데.
여기 딱 졸업권 했는데 촬영만 하면 비가 딱 그치네. 좋은 건지 나쁜 건지.
야, 라면 먹기는 좀 더운 날이다.
헤어들은 집에 감자 좀 가져갔나?
감자?
응.
몇 개?
가져왔지?
몇 개 가져왔지?
몇 개 가져왔다고?
아, 요리 준비한다고 감자 좀 가져왔어. 그래도
많이 안 가하고.
이제 우리는 상품 감자보다는 좀 흠 있는 걸 먹어도 되잖아.
음.
흠 있는 것도 좀 가져오고.
흠는 게 있더나?
흠 있는 것도 있지.
음.
따로 끝나고 또 감자 또 알감자 몇 개 더 줬어. 알감자도 있고,
아, 고속도로 감자.
감자 파는 거 보니까 좀 씨알이 굵은 게 비싸대. 뭐 특감자, 뭐 특대 그러면서.
큰 게 비싸.
원래 작은 게 인기 별로 없는가?
뭐든 큰 게 비싸대.
큰 게 요리하기 편해서 그러나?
큰 게 맛있을걸?
큰 게 맛있다고?
음.
결국에 특대 이런 거는 이제 가격이 많이 비싸더라.
음.
작은 거 가격 차이 많이 나대.
집에서 감자 보면 그 적당히 큰 게 괜찮던데, 큰 게 그래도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, 비싸고.
응. 그렇네.
아하.
그건 좀 자잘한 게 먹기 편하잖아, 집에서 먹기는.
난 조그만한 게 좋던데. 근데 실제로는 큰 게 더 상품 가치가 더 좋은가 봐.
적당히 큰 거 있잖아.
아, 막걸리 한 잔 더 하자.
좋지.
자.
이거는 맛이 똑같다.
다르나? 똑같나? <laughs> 살기내라 가지고.
맛이 일정하네.
일정하네. 이게 생막걸리가 관리하기 힘들다니까.
맞네. 계속 먹으면 맛있네. 달달해. 그냥 음료수 같다.
감자라면에는 감자 안 들었지? 면발이 감자란 말이지.
그럴걸?
감자 비슷한 거 들은 것 같더라. 건더기 속도야.
저잔한 거.
이게 감자라면 아니고 감자 이게 볶음면 냈다.
아,
감자 볶음면. 근데 이게 자극적이 하나가 괜찮네.
아, 딱 좋네.
아, 막걸리하고 딱 좋네. 감자하고.
딱 좋다.
다음은 또 뭐 감자전이가. <laughs> 또 감자가.
감자 그만해야 안 되나?
감자 있는 건 다 해야지.
<laughs> 다음 때까지.
이제 감자전도 한번 하지 뭐.
감자전도 안 먹고 싶네.
감자전 맛있대.
감자전은 진짜 그럼 감자만 들어가나?
보통 감자 나가지.
감자하고 뭐 저 가루잖아.
그 부침가루 좀 넣고 그래가지고 부침가루 좀 적게 넣겠네 그러면.
가루. 어. 그렇지, 감자가 많이 나지.
감자로만도 구울 수 있는 길 있잖아.
감자로마도 안 굽고, 부침가루 해가지고 안 굽고 그러지 뭐.
감자 전분이 있으니까.
좀 다음번에 좀 시원했으면 좋겠네.
그래 뭐 잘 먹나?
아, 아유.
오늘 더워가지고 이 비가 안 왔으면 덜 더울 건데 비가 와서 더 더웠네.
그래도 이 정도면 시원한 거다. 한여름에 비하면.
그렇네요. 또 비가 오니까 옆에 이양기 소리도 그렇고 소리가 더 크게 들리네.
빨리 세사로 가야 되겠다.
<laughs> 그래 뭐 주말 잘 보내고 오늘 다음 주에 보자 그래.
인사드리자. 응.
네, 오늘은 감자 라면이었습니다. 이번 주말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먹브라더스 삼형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